LNG 우리가 95% 중국이 들어와서 7대3, 8대2 될 수 있어요. 트럼프 등장 덕분에 최소 5년, 2030년대까지는 좋을 거예요. 플레이어가 작은 시장, 독과점적인 시장이기 때문에 당연히 더 마진율이 좋겠죠. 2010년, 11년에 제일 좋았던 이익률보다 특히 가스선을 많이 하는 현대중공업 그룹은 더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오늘은 최광식 연구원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국내 주식시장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동안 그래도 너만은 믿는다. 조선의 조선. 조선업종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앞서서 2025년 전망의 제목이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놀라운 걸 보게 될 것이다. 예, 이거 어떤 내용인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두 가지 의미죠.
네.
늘 수주 실적인데 확실한 건 진짜 놀라운 실적을 보게 될 것이다. 이런 부분을 좀 강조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수주인데 시장의 여러 친구들이 매니저도 그렇고 내년을 좀 빠지는 걸로 걱정해요.
수주가? 네네.
컨테이너가 오늘 너무, 너무 좋았었으니까. 그리고 시장 전망들도 내년 발주는 빠지는 걸로도 나오는데 저는 우리 수주는 늘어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과 다른 모양이기 때문에 고민하다가 그냥 좀 자극적인 연간 전망 제목을 정했습니다.
그래요. 좀 세게 이야기를 하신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예, 내년을 좋게 보니까 먼저 안 좋았던 두 가지를 방어하고 시작할게요. 신조선가 중국의 캐파 증설. 이게 올해 조선에서 벌어진 안 좋은 일 딱 두 가지인데,
근데 하반기에 약간 조정 요인이었죠, 그죠?
네, 그렇죠. 여기 보시면 우리가 수주한 LNG 운반선이 올해 2월 달에는 2억 7천만 달러까지 갔고 클락슨 또 2억 6,500만 달러까지 올려줬어요.
네.
근데 11월 달에 줄줄줄 빠져서 마지막에는 한화오션이 2억 5,500만 달러에 받았어요. 그리고 클락슨은 2억 6천만 달러까지 뺐어요. 그래서 신조선가 지수가 빠졌습니다. 예, 9월, 10월에 5주 연속 소수점 빠지고, 얼핏 보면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피크 아웃이다. 좋은 거 다 끝났고 이제 선가 빠지겠다. 근데 이게 무슨 연유냐면요. 왼쪽 아래 보시면 2027년에 우리가 인도 예정인 계약되어 있는 LNG 운반선이 55척이에요. 네.
27년에요. 네.
그리고 2028년에 30척이에요.
네.
근데 2027년에 55척인데 우리가 65척 건조 체제입니다. 공인된 숫자는 아니고 회사들 모아보면은 대충 업에서는 그렇게 얘기하세요.
네네.
65, 70? 10척이 남아있는데 이거를 계약을 못하고 있어요. 이번 겨울에 계약을 못하면 내년 상반기 지나면 이 슬롯은 LNG를 만들 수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설계 기간도 있고 뭐 해서.
네.
자, 왜 10척이 빠지느냐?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 막대 차트는 LNG 터미널이 완공되는 규모입니다. LNG 터미널이 완공되면 새로운 LNG가 세상에 나오는 거죠. 수출되는 거죠. 그럼 거기에 맞춰서 LNG 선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3, 4년 전에 발주를 해서 이 완공되는 건가 맞물려서 한 1년 빠르기도 하고 LNG선 인도되고 있죠. 자, 그런데 2028년을 보시면 3,300만 톤.
네.
별로 많지 않아요. 그 앞에 4,600만 톤, 6천만 톤, 5천만 톤 여기 무지하게 많이 완공이 됐기 때문에 2022년에 엄청난 LNG 발주가 나왔죠. 180척, 우리 120척 받고. 근데 여기는 이렇게 많이 완공이 안 돼요. 왜인지는 자세히 안 들여다봤어요.
우리 조선사는 LNG를 운반하는 이제 그 배를 만드는 회사들이고, 그럼 LNG를 운반을 뭐 해야 되겠어?
네, 그렇죠.
LNG 터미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돌아가면, 예.
그러니까 터미널을 먼저 이제 봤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LNG 신조시장 분석은 너무 쉬워요. 이 터미널들 계획들은 세상에 완전 공개되어 있는 것들이거든요.
아하.
그래서 LNG가 얼마나 필요한지 너무 쉽게 계산이 가능합니다. 근데 2028년에 많이 안 돌아가니까 2027년 하반기에 LNG선 딜리버리가 크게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아하.
그래서 여기 비어 있는 거예요, 이빨이.
아. 아, 그렇구나.
그럼 어떻게 할까요? 조선사는 그냥 넘어가요?
아.
또는 선주들을 잘 꼬셔서 끌어내기 위해서 가격을 낮춘 거죠.
가격을 좀 낮춰? 아.
선주들은 불편해요. 가져가도 내가 장기 용선 계약으로 20년 묶어버리면 편한데 그게 안 되니까 스팟 시장에서 돌려야 되긴 해요.
네. 음.
그렇게 불편함을 감수하게끔 깎아주는 거죠.
음.
근데 그래도 되는 게 1번 2억 7천만 달러로 2월 달에 최고가 찍었을 때 원화 선가, 그리고 11월 달에 2억 5,500만 달러일 때 원화 선가가 한 2%밖에 차이 안 납니다.
네. 아.
환율 때문에.
환율 때문에?
예.
아하.
두 번째, 저도 밖에서 봐서는 몰라요. 그 실제로 수주한 분들이 아는 거지만 선박마다 스펙이 다 달라요. 우리가 제네시스를 사도 여러 가지 옵션이 있듯이 우리가 설득할 때는 딱 프로젝트에 묶이는 게 아니라 투기 발주하는 친구들한테 던지는 거기 때문에 반복 건조가 가능한 그런 호선으로 제안을 해요.
음. 그쵸, 그쵸. 음.
repeat 하는 거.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또 우리 반복 건조할게.
음. 음. 한 번 더 하면 되는 거니까.
예. 그렇게 되면은 반복 건조 현장에서도 원가 효과가 나오고 뭐 GTT 로열티도 또 빠지고 그래서 괜찮은 거예요.
음.
그래서 주장이긴 한데 이 가격에 받는 것들도 마진은 여전히 좋다는 겁니다.
음.
그리고 마진이 되게 좋은데 좀 포기하면 뭐 어때요?
아.
세 번째, 반복 건조를 계속 이어가야죠.
아.
내가 LNG 작년에는 20척 만드는데 올해 15척 만든다?
아하. 음.
보다는 20척으로 쫙 그냥 흘러가는 게 제일 좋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선가가 빠진 건데 이해는 합니다.
음.
이거 가지고 막 조선 끝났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거는 그냥 별일 아니다.
음.
뒤에서 또 얘기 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신조선가는 안 빠집니다. 우리 backlog이 여기 있네요. 예.
음.
2025, 6, 7 거의 다 찼죠?
네.
2028년도 절반 가까이 차 있어요. 현대랑 삼성이랑 한화가 좀 다른데 현대중공업 기준으로는 backlog이 3.5년이에요.
네.
우리는 적정 backlog 2년에서 2.5년, 1년 이상을 더 가지고 있는데 선가를 내려서 안 부를 건데 어떻게 선가가 빠져요?
그러니까 backlog라는 게 이제 지금 하면 언제 받을 수 있냐 이런 개념이랑 비슷하죠, 그죠?
네. 그렇죠. 예. 얼마나 일감을 가지고 있느냐. 우리가 3.5년 동안 할 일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이미 그죠?
네. 신조선가는 안 빠집니다. 네.
안 받으면 된다 이런 거네요.
네. 네. 그래서 뭐 선가는 못 오를 수는 있어요. 지금 선가 많이 올랐는데 또 올려 부르는데 선주들이 마음에 안 들어요. 자기네들이 운임과 CAPEX 선가를 비교해서 나는 이거는 못 받겠어. 이렇게 되면은 한 6개월 동안 조용하다가 선가 빠질 수도 있겠죠.
네. 네.
아니 근데 선가는 안 빠져요.
안 빠질 거다.
네. 왜냐면 우리가 낮춰 부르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거에 대한 디펜스, 신조선가 지수가 빠진 건 해프닝이다.
그리고 이게 사실 이제 LNG 이런 그 척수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60척 이러면은 개수가 얼마 안 돼가지고 1년에 60인 거잖아요.
네, 65, 65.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걸로 지수화한다는 것도 좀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한데.
아, 그런데 이게 이제 선가 지수에 좀 영향을 미치는 거죠.
예.
여러 선종의 가중, 아니요.
주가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죠. 아, 다른 선종에도.
지수에.
아, 지수 자체에 영향을 미친다.
지수에. 예, 예. 네, 네.
주가는, 더 안 빠진다는 것보다는 계속 올라갈 거다라고 얘기할 때 이제 올라가지 더 이상 빠지진 않아요 라는 걸로는 만족을 좀 못 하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선가는 오를 수 있습니다. 네, 오를 수 있어요.
오를 수 있다.
네. <laughs> 그리고 지금 선가가 2, 3년 후에 실적이잖아요.
그쵸.
네, 선가가 제자리인데 내년에 실적이 되게 좋을 거예요.
아, 실적이 너무 좋다.
그럴 때 주가가 어떨지가 되게 궁금하긴 하죠. 뭐 저는 올라야 된다고 보는 입장이고.
그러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좋은 거 얘기하기 전에 또 올해 사건 사고.
하나 더. 저는 이거 좀 묵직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중국 이야기.
아, 그렇죠. 네, 마켓시어입니다.
네. 아,
이게 중국이 쫙 올라가서 올해 60% 넘겼어요. 우리는 박살나고.
야, 여기도 또 이러네.
<laughs> 컨테이너는 올해 10%밖에 안 돼요. 10%도 안 돼요.
아하.
우리가 3분의 1 절반을 가져왔는데 이 두 개 차트만 보시면 한국 조선 팔아야 돼요.
네.
그죠?
약간 이게 모든 산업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 모든 산업. 예, 예.
중국이 지금.
뭐 철강, 소재, 그리고 제가 커버하는 여러 기계 업종들도 중국이 발전하고 밖으로 나오면 박살납니다.
네. 그러니까요.
정말 이게 걱정되는 포인트인데, 그런데 이게 뭐 변명이 아니라 이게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네.
사실 양지장 조선이랑 뉴타임즈 조선 애들이 도크를 하나씩 팠어요.
음.
원래는 얘네들이 투자를 결정하기 전에는 2027년에 딜리버리 가능한 슬롯은 별로 없었어요.
음.
선주들이 발주하고 싶어도 배를 그때 못 받아요. 근데 이 두 친구들이 도크를 하나씩 더 파니까 우리는 세척 동시건조 곱하기 6회전 한 18척 1년에 뽑아내는데 얘네들은 몇 회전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음. 음. 음.
아, 물어봐야 되는데.
음.
근데 아무튼 뭐 10척, 12척 합쳐서 24척 또는 30척?
음.
근데 컨테이너는 시리즈로 가기 때문에 2027년 납기, 2028년 납기 해버리면 한 50, 60척 정도를 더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갑자기 나타나서. 다 뺏긴 거예요. 근데 성과도 좋아요. 근데 얘네들은 중국에서도 나름 잘하는 친구들이거든요.
음.
다 뺏긴 겁니다. 큰일 났죠.
도크를 팠다라는 게 이제 땅을 팠다는 거죠, 그냥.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배를 만들 수 있는 공간을 바다 위에서 지을 수는 없으니까 땅에서 짓고 이렇게 밀어가지고 바다로 빠뜨린 거잖아요.
예. 공장을 지은 겁니다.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없으면 배를 못 만들었는데 두 개를 파가지고 이게 막 돌릴 수 있게 됐다.
자, 네. 네. 한마디로 중국 캐파 늘어난 거예요.
캐파가 늘어난 거다.
자, 그런데 더 이상 추가 투자는 못 합니다.
그래요?
그게 뭐 들은 얘기들인데 중국에도 용접공 인력난이 있어요.
아,
공장만 파면 뭐예요? 숙련공이 없는데. 그리고 공장을 늘렸는데 배를 더 만들 건데 부품들은 어디 있죠? 특히 엔진. 여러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자료에는 안 썼고 그전에 쓴 뭐 한화 엔진 추천할 때 한 얘기지만 우리 엔진 회사들 중국 수주가 되게 많이 늘어나고 있고 가격도 한국보다 더 잘 받기 시작했어요.
음,
그래서 배는 만드는데 부품들은 우리한테 오기도 하고 또 이거를 도크를 늘렸는데 아무나 현장 들어가서 노가다 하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용접공들 중에 숙련공들이 필요한데 이 안에서 인력난들도 되게 많습니다.
그쵸, 그쵸.
산업에서 판단하기로는 추가로 증설은 힘들 것 같아.
음,
어떻게 일단 이 정도 왔어요. 엄청 밀렸는데 단납기였기 때문에 뺏어갔던 거지 이제 중국이 우리보다 backlog이 조금 더 깁니다.
음. 더 길어요, 중국도.
예, 더 길었어요.
꽉 채웠죠. 내년에 수주 경쟁에서는 우리가 조금 더 단락기라는 메리트도 있어요. 근데 이런 막 뭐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안 뺏기려면 안 뺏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더 잘 만들고 더 좋은 배인데 선가 낮춰주면 되죠. 우리가 안 그런 거예요. 왜 안 그럴 수 있었냐면 역사적으로 미포 빼고 삼성, 대우, 현대, 이제 한화, 대우, 삼호 4개 조선사가 어떤 배들을 매년 내보냈느냐. 우리가 슈퍼사이클 때 좋았던 물량들 만든 게 2010년, 11년 이때가 실적이 제일 좋았거든요.
네네네.
삼성 9%대, 대우조선 당시 10%, 현대중공업 15%, 미포 15%, 삼호중공업 19% 영업이익률. 가장 좋았던 시절.
영업이익률이.
자, 그런데 이때 보시면 컨테이너 90척 넘고 탱크도 막 80척이었죠. 그러니까 대형 상선을 많이 만들고 LNG 27도 있으면 27, 18, 8, 한 20척. 그리고 가스선, LPG선 16, 5, 3 한 10척 느낌이죠. 옛날에는 경제 성장하고 중국이 세계 공장이 되고 이 호황기 때 일반 상선을 정말 많이 만들었어요. 자, 근데 이제 앞으로 미래를 보시면 지금 안 채워져 있지만 대충 대형 탱커 컨테이너 50척? 대신 LNG를 65, 70척 풀로 찍을 거고 가스선을 암모니아 운반선의 등장 덕분에 한 4, 50척 체제로 갈 겁니다. 믹스가 완전 바뀐 거예요. 자, 그런데 컨테이너 탱커 만들어서 남기는 마진율과 LNG 가스선의 마진율 많이 다를 겁니다.
네. 얼마나 차이 날까요? 마진이.
정확히 얘기는 안 해주죠.
그래요?
예.
그러니까 컨테이너 탱크가 아까 말씀하셨던 2009년, 2010년에 대략 두 개 합치면은 160 정도인데 지금은 한 50, 그러니까 3분의 1 토막 난 거고 LNG는 40이었는데 90이니까 두 배 늘어난 거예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믹스가 완전히 바뀌었다.
네, 믹스가 완전 바뀐 거예요.
아하.
그런데 중국이 독급하고 막 컨테이너 잘 만드니까 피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이 시장이 더 마진율 좋고 더 독과점적인 시장인데 이 시장이 커지니까 이쪽으로 더 많이 신경을 썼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게다가 잠시 피해간 게 아니라 LNG 운반선은 트럼프 등장 덕분에 최소 5년, 그래서 2030년대까지는 브릿지 에너지원으로 그냥 LNG선 시장 좋을 거예요. 가스선 시장. 특히 1년 전에 얘기 드린 암모니아 운반선의 등장 때문에 암모니아 운반선은 지금 4억 톤 정도의 LNG 물동량에 800척의 LNG 운반선이 있고 이제 이게 뭐 한 1000척 넘어갈 텐데 암모니아 운반선단은 LNG보다 더 커질 겁니다. 계속 성장할 시장에 먼저 가 있다라는 느낌으로 보셔도 돼요. 전체적으로 여기가 훨씬 더 커졌다. 우리는 여기를 더 신경 쓰고 있다. 그리고 마켓 쉐어 자체가 LNG 우리가 95%. 근데 2020년에 중국이 들어와서 뭐 이제 7대3, 8대2 될 수 있어요. LPG선, 암모니아 운반선 7대3. 그리고 할 수 있는 존사들이 많지 않아요. 플레이어가 작은 시장, 독과점적인 시장이기 때문에 당연히 더 마진율이 좋겠죠.
저는 지금 실적은 그렇게 안 써놨지만 2010년, 11년에 제일 좋았던 이익률보다 특히 가스선을 많이 하는 현대중공업그룹은 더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는 편이에요.
그때 이제 19%, 10% 후반대 마진인데 지금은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예. 15%, 19% 막 이런 더 좋을 수도 있지 않은가?
네.
라는 기대를 하고 있죠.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이제 좀 중요한 질문일 것 같은데, 중국에서 지금 가격으로 이제 치고 나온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럼 이제 우리가 쓸 수 있는 전략은 두 가지죠. 우리도 가격으로 해가지고 이제 쟤네들이 못 일어나게 더 이게 커지면 우리에게 나중에 언젠가는 결국 위협이 될 거거든.
붙이면 되죠. 네, 네.
그러니까 아예 싹을 잘라버리기 위해서 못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그건 선택 안 한 거예요. 그죠? 그렇게 할 수도 없고.
계속 보조금이 들어오고 안 죽을 거니까.
그러니까 안 죽으니까.
예, 예, 예.
그러려면 앞으로 다른 걸 치고 나가야 되는데 그게 이제 LNG선이나 가스선이나 이런 쪽, 그러니까 가스선 쪽이 될 거다라는 건데, 이걸 보면서 저는 반도체가 생각이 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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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도체도 지금 레거시에서 엄청 지금 치고 와가지고 좀 뺏기고 있는 거잖아요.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만약에 뭐 HBM이 됐든 뭐 다른 반도체가 됐든 그걸 하고 있으면은 그나마 좀 나을 텐데.
되게 좋은 비유다. 예, 그런 셈이에요.
근데 이건 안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런 셈이에요.
지금 이제 삼성전자는 그래서 힘든 거고 <laughs> 더 힘든 거고.
예. 그러니까 우리 조선에게 가스나 LNG선이 등장했고 이 시장이 엄청나게 성장할 시장인 게 정말 다행인 거죠.
너무 다행인 거죠.
예.
이게 그래서 지금 비유를 하자면 지금 대만에 레거시 반도체를 만드는 나냐 같은 회사 있잖아요.
음, 음, 음,
얘네는 지금 한 70% 빠졌어요, 주가가. 그러니까 망할 거라고 보는 거예요, 이제 중국 때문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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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중국한테 한 칼을 맞긴 했지만 지금 버티고 있는 중이다.
네. 음, 음, 음.
이게 이제 안 좋은 거 두 가지 이제 얘기를 하신 거고요. 네.
그래서 선가 빠지는 거 잠시 겨울 바겐세일이었다. 그리고 우리가 마켓 쉐어 뺏기는 거 괜찮다. 우리는 이쪽으로 옮겨간 거고 그 친구들이 capa 늘리고 막 그러는 거 어떡해요. 근데 우리는 마켓 쉐어는 잃어도 돈은 더 잘 벌 거고 이 시장에서 잘하고 있다.
아하. 네.
미래 전망에 아무 문제가 없다는 게 두 가지 변명, 방어입니다.
네.